네, 개념원리 수학원 수업 오늘은 백칠십구 쪽에 있는 삼각함수의 최대최소 할 거예요. 그 삼각함수의 최대최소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모든 최대최소는 다 접근하는 방법 자체가 동일합니다. 이거는 수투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범위가 있나 없냐에 따라서 문, 문제를 푸는 게 다른데, 우리가 배우는 삼각함수는 문제에서 x, 그러니까 정의역의 범위를 주지 않아도 이미 범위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범위가 존재하는 것만 예쁘게 할 줄 알면 이쪽은 되게 간단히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유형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 만약에 삼각함수가 두 개가 따로 있다. 두 개가 있으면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교육과정에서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최대최소는 절대 못 구합니다. 그건 언제 구할 수 있냐면 미적분에 넘어가야만 구할 수 있어요. 혹시나 삼각함수가 두 개가 있다. 그럴 때는 문제에서 알아서 둘이 하나로 맞춰줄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제시를 합니다. 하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예를 들면 이거 이용해서 얘가 그냥 마이너스로 할게. 그냥 헷갈리니까 사인으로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이분의 파이 뿔마로 각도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던지, 혹은 지금 여긴 일 차식이라고 했지만 이 차식까지 그냥 통틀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인 제곱과 세타로 할게. 코사인 제곱이 일이다. 이걸 이용하는 방법. 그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삼각함수를 하나로 맞춰줄 수 있어. 그러면 우선순위는 위쪽에 적은 게 우선이야. 그러니까 여기 삼각함수 최대최소 혹은 삼각함수 방정식, 삼각함수 부등식 다 여기는 이 복잡한 걸 먼저 정리해주는 게 일단 첫 번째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복잡한 걸 정리를 해주고 나서 도 안 맞춰진다? 그러면 이 제곱의 성질을 이용하면 돼. 그 두 가지만 하면 무조건 한두 개로 맞출 수 있어. 요 순서를 좀 잘못 잡으면 골 때린다. 힘들어져. 그 다음, 그 다음은 다 똑같아. 절대값이 있거나 뭐 이 차식이거나 아니면 그 유리함수거나 이 셋은 다 어떻게 푸냐면 치환할 거야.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건 함수잖아. 함수를 치환하면 어떻게 된다고? 함, 그치. 함수를 치환해. 그럼 범위가 생기잖아. 그 범위만 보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 그럼 여기가 왜 어렵냐? 니네가 이 차 함수를 못하거나 아니면 유리함수를 못해서 어려울 거야. 그거를 할 수 있는 친구들에게는 어려운 문제가 없지. 근데 나 같은 경우면 차라리 그냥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로 내기도 하겠다. 니네가 못하는 건 삼각함수가 어려워서가 아니라고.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를 못해서 어려운 거라고. 그래서 생각보다 어려운 내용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큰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해결할 수 있어요. 여긴 차라리 그냥 유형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편해서 문제로 한번 제시를 해줄게요. 이런 식이야. 문제 자체가 이 사인 x 빼기 코사인 어쩌고저쩌고야.
그래서 이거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풀기가 어렵다고. 그러면 생각을 해야지. 사인, 코사인이 따로따로 있으면 이 문제 절대 못 푸는데, 그래서 우린 이걸 하기 위해서 사인과 코사인 중에 나머지 하나를 바꾸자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바꾸는 방법은 그 지난 연습 문제 풀이에서 잠깐 설명을 해줬어. 이거를 평행이동의 관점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은 각변환을 안 하고 평행이동으로 쉽게 구하기도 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코사인 x가 이렇게 생겼거든. 이렇게. 이게 코사인 x야. 그리고 사인 x는 이렇게 생겼어. 잠깐만. 이상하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얘네들의 간극이 어느 정도 있는데, 이거를 내가 구하는 게 코사인 x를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킨대. 그럼 봐봐. 녹색을 x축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키잖아? 여기가 딱 이분의 파이가 되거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인 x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도 있다고. 그럼 이렇게 해석하는 친구들은 얘를 곧바로 다이렉트로 사인 x로 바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여기 빼니까 사인 x 마 일 이렇게 바꿔. 그런데 여기서 내가 설명 안 한 게 하나 있겠다. 야, 근데 사인 x의 범위는 아니? 주어진 범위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최소값이 얼마지? 마일. 최대값은? 일이지. 문제에서 제시가 안 돼 있으면 이거는 모든 실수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사인 x는 마일부터 일까지고 코사인 x는 역시 이거야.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게 사인 x 마일이잖아. 그러면은 사인 x가 이게 이 범위니까 사인 x에서 일 빼잖아? 그럼 마이부터 영까지가 되는 거지. 그래프를 안 그리고 주어진 x의 범위에서 똑같이 일을 빼가지고 계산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대충 어떤 패턴인지 알겠지? 그런데요, 이게 방금 그 평행이동으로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훅 나오는 개념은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기도 하냐면 각변환으로 접근을 해줘. 근데 각변환으로 해줄 때 주의사항이요. 각변환은 이분의 파이 앞이 플러스일 때만 썼었어. 아니잖아. 마이너스 각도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돼. 그게 좀 복잡해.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알지, 알지? 이해됐니, 여기까지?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그럼 코사인 이분의 파이마 x는 코사인이 다른 걸로 바뀌지. 사인으로 바뀐다고. 사인 x로 나와. 그리고 이 일사변이가 앞에 뭐 플러스로 나와. 그래서 아까처럼 계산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물어보겠지. 난 어떻게 푸냐고. 나는 이렇게 푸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난 이렇게 풀어. 이게 귀찮은 거 헷갈린 거 아는데.
그게, 그게 나는 처음 그렇게 배웠던 것 같아. 근데 평행이동이 이해가 되는 친구들은 실수 안 할 자신 있으면 평행이동을 하는 게 좋지. 이 복잡한 거 하는 것보다. 근데 평행이동이 실수할 것 같으면 나처럼 계산을 해야 돼. 근데 여기서도 실수 많이 한다. 마이너스 각도 때문에. 그래서 좀 폭넓게 실수하지 않는 범위에서 진짜 열심히 연습하는 게 여기는 진짜 중요해요. 어. 왜냐면 실수하면 진짜 이거 너무 아깝거든, 여기는. 자, 두 번째. 얘는 그냥 다이렉트로 치환으로 접근을 할게요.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sin x를 t로 치환해. 그럼 범위가 생긴다고? t는 이거지? 이 상태에서 y는 절대값 t마 일 마 이가 돼. 이걸 구하면 되는데 이런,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려고 우리가 수 일, 이 하기 전에 그 절대값 그래프 그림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준 거야. 엄청 쉬워져, 그러면. 그 절대값 함수, 이런 절대값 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얘는 V자 그래프라고. 꺾이는 지점은 얘가 영이 되는 거, 컴마 얘가 영이 되는 거야. 아, 얘가 영이 되는 컴마 이거야. 그러니까 일, 마 이가 된다고. 거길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프 대충 사십오 도로 그려져. 근데 우리가 볼 게 x가 마일에서 그 일까지잖아. 그럼 여기다 마일 집어넣으면 영이지. 여기가 마일이야. 일이잖아. 그러니까 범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는 거야. 일 집어넣으면 마이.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 최대값은 영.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고. 알겠지? 별로 어렵지 않지? 근데 이거는 이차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이차 함수를 한번 볼까? 아, 그리고 숙제할 때 주의사항이 이거다. 아니, 아니, 이건 아니 되겠다. 아니, 아니야. 이차 함수로 한번 할게. 얘는 어떻게 할까? 그 각도는 예쁘게 정리가 돼 있는 거야. 그러면 바꿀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어. 그럼 얘를 바꾸기 위해서 사인 제곱 x는 일마 코사인 제곱 x인 거 알지? 그걸로 바꾼다. 여기 이를 곱하니까 저기 이가 나오니까 뿔 삼이 돼. 이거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혹시나 쓰는 게 귀찮은 친구들은 치환하세요. 그냥 여기서. 대신 서술형에서는 꼭 누구를 치환했어요 적고 범위 적어줘. 그리고 사실은 지금은 그냥 마일과 일 사이라고 그냥 보면 돼. 근데 이것도 사실 봐야 된다. 범위가 이분의 파이에서 딱 끊겨버리면 영부터 일까지야. 그래서 조금, 조금 디테일하게 봐야 돼. 어, 지금은 뭐 문제 영향 끼치지 않지만. 그럼 이차 함수를 마일부터 일 사이에서 최대값 구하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꼭지점이 t가 얼마일 때니?
일일 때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함수는 마일부터 일까지니까 마일 집어넣은 거, 일 집어넣은 거, 마일이 최소, 일 집어넣은 게 최대. 음, 디테일한 계산 여러분 할 수 있으니까. 문제 또 이런 거죠. 똑같이 풉니다. 이거, 이게 크게 달라지는 내용이 없고. sin x를 t로 치환해. 그러면 t는 마일부터 일 사이야. 그 상황에서 유리함수 구하면 돼. 그럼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x점근선이 마이, y점근선이 마이. 그 상황에서 그림을 그릴 때는 어떻게 그리냐면 개형 대충 알잖아. y절편을 찾아. x 영 집어넣으면 이분의 오거든? 대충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야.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 그러니까 진짜 대충만 그리면 되니까 엄청 자세히 할 필요 없어. 근데 우리가 볼 건 마일부터 일 사이잖아. 그럼 마일 집어넣은 게 최대겠네. 일 집어넣은 게 최소고. 그래도 마일 집어넣을까? 마일 집어넣으면 얼마냐? 삼분의 칠? 응, 최대 삼분의 칠. 최소는 일 집어넣은 거거든? 아니, 아, 삼분의 칠이 아니구나. 마일 집어넣으면 그냥 칠이야. 최소는 일 집어넣으면 일이야? 일이네. 어. 그렇게 두 개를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것만 여러분이 좀 실수하지 않도록만 정리해주면 최대 최소는 그래서 크게 어려운 내용이 없죠. 뒤에 연습 문제를 한번 볼까? 백팔십삼 쪽을 잠깐만 보면 이거는 sin 이엑스를 치환하면 된다. 달라지는 건 주기밖에 없어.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 여기는 이분의 파이를 먼저 계산하는 게 먼저야. 여기는. 근데 이거를 x 더하기 이분의 파이니까 왼쪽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간 거거든? 그러면 얘는 코사인이 되고 얘는 사인이 된다. 알겠지? 그걸 빨리빨리 구하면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고 나머지도 다 비슷비슷하고. 자, 여기를 한번 볼까? 탄젠트 x를 치환할 거지. 근데 여기서 범위를 잡아줘야 돼. 범위만 좀 달라. 탄젠트 x를 치환해줘. 근데 x의 범위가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지. 그러면 탄젠트 x는 영부터 일까지로 변해. 자, 이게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친구들은 그래프가 확실하지 않아서 그래. 탄젠트 함수는 이렇게 손 들고 있는 그래프가 그려지거든? 하고 점근선 존재한단 말이야. 근데 영일 때는 영이고 일일 때는 탄젠트, 아니 그 사분의 파일 때는 탄젠트 사분의 파이가 일이라서 그래. 알겠지? 나머지 건 뭐 크게 달라지는 거 없고 여기는 절대값 sin x를 치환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런 것들이 지금 어렵게 한다고. 절대값 sin x를 t로 치환해. 그럼 t의 범위는 아니야. 그렇지. 우리 지난번에 그래프에서 했잖아. 그럼 영에서 일까지 해서 그냥, 그냥 치환한 상태로 그냥 구하면 된다고. 그래서 별로 어려운 내용은 없는데 여기 조금 어려울 수 있지. 자, 얘는 어떻게 할 거니? 이게 오늘 딱 마지막이네. 여러분이 이것만 할 줄 알면 돼요. 어떻게 할 거냐면 다 나눠 적어. 플러스 있다 이게 잘못 적어. 오타야. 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니 여기까지? 거기서 약분할 거 약분하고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할 거냐? 그렇지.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니까 이게 탄젠트 제곱 x가 되고 여기는 코사인분의 사인과 그냥 탄젠트 x가 되고 마 사가 돼. 그러면 탄젠트를 이차 함수화하면 돼. 근데 문제에서 범위가 이거거든? 그러면은 탄젠트의 그래프는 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손 들고 있는 모양이야. 그러면 마 사분의 파이부터 사분의 파이까지지. 그럼 마 사분의 파이가 마 일이고 사분의 파이가 일이거든? 아, 이건 니네 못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가 원점이잖아. 사분의 파이가 일이야. 근데 우리가 구하는 탄젠트는 점대칭 도형이거든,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만큼만 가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네가 치, 니네가 치환하면 마이너스 일 사이다. 응. 거기서 구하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응. 그래서 여기서 좀 너희가 꼼꼼히 하면 좀 해줘. 틀리지만 않도록. 그래서 좀 여기까지만 해오면 되고요. 수업은 여기서 마치면 되겠네. 마치겠습니다.